이 시간에는 성경 말씀 잠언서 26장 25절 외 말씀을 가지고 원죄 7가지 죄악 성질 두 번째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핵심 진리를 근거로 하여 발췌 말씀을 상고하고자 합니다. 잠언서 26장 25절의 기록을 찾아보면 그 말이 좋을지라도 믿지 말 것은 그 마음에 7가지 가증한 것이 있음이라고 하였습니다. 신명기 7장 1절에 등장하는 가나안 일곱 족속은 모형 천국을 갈아먹는 원죄의 7종 죄악성을 상징을 합니다. 7종 죄악 성질이란 원래 7가지라는 뜻이 아닌 원죄가 7가지라는 뜻이 아닙니다. 원죄는 7가지 죄악의 성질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모든 인간에게는 아담의 선악과 범죄로 하나님의 구두 언약을 파기하고 자초한 불순종의 원죄가 전과 또는 유전되었습니다. 여기서 불순종의 죄란 이러한 상황에서 생겨난 말입니다. 하나님이 따먹으면 정녕 죽게 될 것이니 보지도 말고 만지도 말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담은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금단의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그것은 아담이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역한 불순종의 행위를 저지른 것입니다. 이를 가리켜 불순종의 원죄라고 합니다. 이 불순종의 원죄는 7가지 죄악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교만한 성질, 포악한 성질, 음란한 성질, 아집의 성질, 질투하는 성질, 태만한 성질, 거짓말하는 성질, 그것들이 7가지 원죄의 성질들입니다. 이 7가지 죄악 성질은 우리 모든 사람에게 누구에게나 공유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어느 죄악성이 가장 잘 발달되어 있는가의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이 7가지의 죄악 성질은 구약 성경의 모형천국 가나안 땅에 살면서 이스라엘 백성 입성을 방해하거나 거짓 종속한 토착만 7 족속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그들은 곧 헷 족속, 기르가스 족속, 아모리 족속, 가나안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 등 7 족속을 말합니다. 이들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온 것을 대항하고 남겨진 족속들은 이스라엘 종노릇을 하였으나 이스라엘이 그 세력이 약해지자 두고 두고 눈의 가시와 같은 존재가 되어 괴롭혀왔습니다. 모형천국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정착하는 과정에서 토착민 일곱 족속은 천국을 향해 가는 우리의 심령에 침투한 죄악성들처럼 때로는 종속하고 때로는 항거함으로써 통일왕국이 붕괴된 이후까지 애를 먹었습니다. 그와 같이 성도들이 천국에 들어가기까지 칠종 죄악성은 우리를 괴롭힐 것입니다. 이는 우리 심령 속의 칠종 죄악성과 같이 연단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성도들이 천국 백성으로 죄 없는 정결한 몸을 만들어 나가는데 방해와 걸림돌 노릇을 하는 것을 상징합니다. 오늘 이 시간엔 가나안 칠족을 상징하는 우리의 심령 속에 뿌리박고 있는 원죄의 죄악 성질 7가지 중에서 아집과 질투성과 태만성, 고집성 등 네 가지를 상고하는 가운데 피자의 풍성한 은혜 받고 실천을 위한 결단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첫 번째는 아집을 부리는 성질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5절의 기록을 찾아보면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라고 하였고, 마태복음 19장 21절에서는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을 주라고 하셨으며, 에베소 5장 3절과 골로새 3장 5절의 기록을 찾아보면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 그 이름으로 부르지 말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들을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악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 탐심은 우상숭배니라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말씀들은 아집으로 말미암아 마음과 행실이 더럽혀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 주신 말씀인 것입니다. 이 아집이란 자기의 고집을 말합니다. 이 아집성은 지배를 받아 나타난 악심이나 행실들은 이기주의, 이욕주의, 자기중심주의, 고집, 억지, 독선, 탐욕, 도둑질 등이 그것입니다. 또 무슨 일을 할 때 자기가 생각이나 주장대로 되기를 강요하는 행위, 선한 명분을 내세우며 자기 실속을 차리는 행위 등이 아집성의 지배를 받아 나타난 행실인 것입니다. 성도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자기의 정욕을 만족시켜줘 하는 마음이나 행실을 철저하게 버리는 훈련을 해야만 영적으로 빠르게 성장해 나갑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면 자기의 정욕이 만족스럽게 되지 못하고 도리어 큰 손해를 볼지라도 오직 십자가를 짊어지고 자기를 부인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생활이 되도록 훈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여러 사람들과 공동생활하거나 협동하여 어떤 일을 봉사할 때 주의해야 합니다. 자기 생각보다는 다른 사람의 선택이나 의견을 존중하여 따르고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 사용하실 수 있다는 자기 부정과 겸손함으로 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한 행동이 아집을 부리지 않는 행실인 것입니다. 또 성도들은 고집과 신앙적 의지를 정확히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어떤 성도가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기 위해 성령의 도움을 받으면 예수님 중심을 생활하고 있을 때를 가정해 보십시다. 그것을 고집과 독선이라고 비판해서는 안 됩니다. 금식을 하거나 규칙을 정하여 하루에 한 끼니 두 끼니 절식을 하거나 또는 육식을 금하고 채식만 하는 생활을 하는 등 주님을 위해 적극적인 헌신 생활을 잘 분별해야 합니다. 그런 절제 생활을 금욕주의니 신비주의니 혹은 잘못되었다니 하면서 비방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주님께 순종하려고 많은 고난을 받아도 묵묵 따르는 그것은 고집이나 아집성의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할 때 가장 자연스럽게 아집성을 표출하고 있는데 그것은 머리가 될지 꼬리가 되지 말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또 큰 교회를 목회하거나 부흥회를 인도하는 분들이 아집성의 지배를 많이 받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너는 누구보다도 십일조를 많이 낼 수 있다느니, 너는 최고의 설교자가 될 수 있다느니, 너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느니 등 자기를 쇠뇌시키면서 적극적인 믿음을 강조하는 것은 성도들을 철저히 아집성의 지배를 받게 만드는 길이 됩니다. 계시록에서도 후 3년 환란 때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을 예비하신 목적 중에 하나는 성도들 하여금 박해와 고난 중에 연단을 받으면서 아집성의 지배를 받는 행실을 정결케 하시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성도들이 아집적으로 붙잡고 있는 정욕적인 소유들을 버림으로 정결케 되어 천년왕국이라 영원 천국에 들어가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성경의 가장 대표적인 아집성의 시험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했던 사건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정욕과 아집으로 소유하고 있는 죄의 여부를 시험하기 위함이셨습니다. 더 재미있는 아집성에 관한 시험은 지역 간이나 국가 대항의 스포츠 관전에서 나타납니다. 자기 소속 지역이나 자기 나라 국가가 꼭 이기를 바라는 응원의 모습이나 이겼다고 기뻐하는 그것입니다. 그때 기뻐 열광하는 마음과 언행은 대부분이 아집성의 지배를 받아 나타나는 부끄러운 행실인 것입니다. 이를 알고 철저히 회개할 때 바르게 영적 성장을 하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질투하는 성질에 관해 살펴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5절을 넘어서 13장 13절과 야고보서 3장 14절을 발췌해서 보면 사랑은 투기하지 않으며 쟁투와 시기하지 말고 너희 마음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스려 거짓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이러한 말씀 질투성의 지배를 받아야 마음과 행실이 더럽히지 않도록 하는 가르침인 것입니다. 질투의 상징적인 동물은 여우입니다. 여우는 꾀가 많고 다른 심령이 잘 되는 것을 싫어하며 못되는 것을 좋아하는 교활하고 변덕스러운 동물입니다. 여우로 상징되는 이 질투성은 남이 잘 되는 것이나 복을 받는 것을 싫어하고 남이 잘못되는 것을 좋아하는 성질입니다. 이러한 성질을 잘 나타낸 성품적인 시기와 질투, 심술부림, 헐뜯고 샘을 내는 것, 중상모략, 눈헐김, 투기하는 행위 등이 이러한 것들이 질투성의 지배를 받아 나타나는 마음의 행실인 것입니다. 특히 사람들은 자기 소유하고 있는 것과 남이 소유하고 있는 것을 비교해 보면서 자신의 것이 남의 소유보다 떨어지거나 부족함을 느낄 때 질투성의 지배를 받기가 쉽습니다. 교회에서는 오랜 신앙생활 한 성도들이 초신자들이 크게 은혜를 체험하는 것을 볼 때 헐뜯은 말을 하거나 가볍게 무시해서 그런 거 아니야? 다 그런 거 아니야? 한다면 질투의 법칙에 사로잡혀 범죄하고 있는 겁니다. 직장이나 이웃 간에 자기보다 못한 경쟁 상대가 성공한 자신보다 더 큰 대접을 받고 명예가 높아지는 존경을 받게 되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부글부글 끓는 질투심이 생겨납니다. 사모들이 남편이 교역자가 자기보다 젊고 아름다운 여성 성도와 단둘이 오랜 시간 동안 상담할 때 생기는 투기심도 질투성의 법칙에 지배를 받는 일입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사촌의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말도 그러하고 자기보다 남이 잘 되는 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이라 의심하고 지나치게 부러워하는 것도 질투성의 지배를 받는 부끄러운 마음과 행실에 해당이 됩니다. 심지어는 남이 못되기를 바라고 불행한 당한 것을 마음속으로 기뻐하며 자신은 노력하지 않으면서 남이 잘 되는 것을 보아주지 못하는 하거나 못하거나 들지 못하는 심정은 철저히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성도들이 질투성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자기를 부인하고 소유를 버리고 주님만을 사랑하면서 참여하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모든 범사를 잘 되든 못 되든 주님께 다 맡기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훈련이 잘 된 성도일수록 질투성을 잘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생활 가운데 질투성의 법칙이 강하게 지배하려 할 때에 로마서 12장 15절 기록한 말씀을 살펴보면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하신 말씀에 충실하게 순종하면 질투성을 극복하며 빠르게 영적 성장을 이루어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태반의 성질입니다. 본문의 말씀은 로마서 12장 11절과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0절과 잠언서 12장 25절과 잠언서 13장 4절에 4절을 기록한 것을 찾아보면 부지런하여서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누구든지 일하기 싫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게으른 자의 정욕이 그를 죽이나니 이는 그 손으로 일하기 싫어함이라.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이 함을 얻느니라 하였습니다. 이런 말씀 태만성의 지배를 받은 마음과 행실을 철저하게 해결하면서 항상 깨어 건실함이 부지런한 한 생활을 하라는 교훈입니다. 태만의 상징적인 동물은 자라입니다. 자라는 위험을 느끼나 손해를 보게 되었을 목과 다리를 움츠려 돌덩이같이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습니다. 그러다가 아무 일이 없을 슬그머니 목을 내밀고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느린 행동을 합니다. 이러한 태만성의 모습들을 자신에게서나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이 보게 됩니다. 게으름을 피거나 나태한 생활을 원하거나 무의 도식하거나 낮잠 자기를 좋아하는 것이나 일확천금을 좋아하는 마음이 곧 태만성의 지배를 받아 나타난 부끄러운 행실들인 것입니다. 특히 태만성은 이기주의나 수면욕과 치밀한 감각이 있기 때문에 항상 이기적이고 부지런히 못한 부끄러운 행실의 열매가 나타난 것입니다. 여기에 기회주의적인 행실도 포함이 된다고 하겠습니다. 기회주의자란 자신에게 이익이 있거나 필요할 때는 열심을 하고 필요 없거나 손해를 보게 되거나 고통을 당하거나 희생당할 것이 예상되면 자라목같이 슬그머니 뒤로 물러 움츠리고 숨어버립니다. 이와 같이 자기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이기주의와 상당한 밀접한 관계에 있기 때문에 태만성은 아집성과 함께 죄를 짓게 만들기도 합니다. 또 태만성은 졸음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잠자는 시간을 정해놓고 규칙적으로 실실함 절제하는 훈련을 쌓아나가야 태만성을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성도는 시험을 받을 때는 열성적이고 적극적으로 기도하며 봉사하고 경건 생활을 잘합니다. 그렇지만 육신이 편해지고 환경이 좋아지면 오히려 나태해져서 게으러지기 쉽습니다. 이것이 역시 태만성의 지배를 받는 부끄러운 행실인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주님을 믿는다면서 기도생활과 경건생활, 봉사하는 생활, 전도하는 생활, 절제하는 생활들을 열심히 하지 않는 것도 태만성의 지배를 받아 육체를 편안하게 하려는 육체의 소욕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태만성은 육체의 평안함을 갈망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성도들은 언제나 자기를 채찍질하여 엄격한 생활을 실천해야 합니다. 그래야 영적으로 빠르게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이 태만성의 특징은 매사를 좀 더 천천히 하도록 유도합니다. 오늘 못하면 내일 하지 뭘 세월이 좀 먹남 하면서 마침내 중단까지 이르게 됩니다. 때문에 남에게 미루거나 다음 시간으로 미루기를 잘하는 사람들은 태만성의 지배를 당하기가 쉽습니다. 충성의 열매를 맺기 위한 훈련을 해나가야 합니다.
악조건의 열악한 환경 속에 있을 때 성도들 믿음이 잘 자라고 육신이 건강하고 환경이 좋아졌을 때 오히려 태만성의 지배를 받아 영적인 생활에 충실하지 못하여 믿음이 성숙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이를 아신 하나님께서 때로는 가끔 우리의 생활 환경 속에서 환난과 고통을 일으켜 태만의 잠에서 깨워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때문에 더욱 열심을 품고 주님을 섬겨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다른 죄악은 상당히 불편하고 어떤 환경의 활동에 의해 나타나지만 이 태만성은 가만히 있는 상태에 혼자 가만히 있어도 지배를 받습니다. 따라서 성도는 태만성과 수명력을 극복하기 위하여 자신의 육신을 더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여 태만의 열매를 맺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합니다. 그래서 태만성 고행과 절제를 실천하며 더욱 유익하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거짓 성질에 관한 말씀입니다. 에베소 5장 6절과 계시록 2장 15절을 찾아보면 기록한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를 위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개들과 술객과 음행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마다 성 밖에 있으리라 하였으며 베드로전서 1장 20절에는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게 하여 거짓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피쳐 사랑하라고 하였습니다. 이런 말씀들은 거짓말을 하는 성질의 지배를 받아 마음과 행실에 들어오지 않도록 하라는 가르침인 것이고 교훈인 것입니다. 거짓성의 상징인 동물의 뱀입니다. 뱀의 혀끝이 두 갈래로 갈라진 것은 진실과 거짓을 마음대로 내뱉는 상징의 의미가 있습니다. 뱀은 에덴 낙원에 있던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불순한 죄를 짓게 하여 타락시킨 동물이기도 합니다. 이런 거짓성의 지배를 받아 나타난 죄악들을 살펴보면 이럽니다. 거짓말과 거짓 증언과 사기와 술수와 눈가림과 중상모략, 속임수, 위선, 외식, 허례, 위장, 모함, 외식, 가면, 과장과 그런 척하는 것 등입니다. 특히 죄같이 여기지 않으면 쉽게 범죄하게 하는 죄가 어린아이고 울고 생떼를 쓰면 곧잘 말하기를 순경이 잡아간다, 호랑이가 물려간다 고 하며 달리는 행위도 거짓의 지배를 받은 부끄러운 행심을 알고 회개해야 합니다. 남을 해하려고 할 때나 이익을 추구할 때나 발뺌을 할 때나 위태로운 상황에 처했을 때에 거짓성의 지배를 받기가 쉽습니다. 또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잘 되게 해주기 위해 지나치게 과장해 거짓말하는 것도 거짓성의 지배를 받는 부끄러운 행심을 아셔야 합니다. 철저하게 회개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심판대에서 변명이나 핑계가 통하지 않습니다. 지극히 작은 거짓말이나 사소한 거짓말 또는 헛된 농담일지라도 철저하게 회개하지 않으면 사죄 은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설교자나 부흥사들이 성도들에게 유익을 주겠다는 명분으로 없던 사실을 사실인 양 크게 과장하거나 자신의 생각을 정당화하고 거짓 예화를 증거하는 것도 거짓성의 지배를 받는 죄이므로 철저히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몰라서 저지른 거짓은 실수이므로 죄악의 지배성을 받는 것이라 할 수 없어. 그러나 다른 사람의 생명과 명예와 권리를 위한다는 명분일지라도 거짓말을 했다면 철저하게 회개를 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다는 마음으로 그 작은 거짓말을 했을지라도 역시 회개를 통해 용서받아야 할 죄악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26장 57절로 75절에 의하면 사도 베드로는 예수님이 죽는 곳까지 동행하겠다 호언장담을 합니다. 그것이 진실의 고백이었지만 예수님 대제사장의 뜰에서 신문을 받는 것을 주시하다가 여하인의 지적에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한 것은 자신이 살벌한 위태로운 상황에 처해져 번복한 것입니다. 그것은 거짓성의 지배를 받는 부끄러운 행실의 죄악을 범한 것이 됩니다. 특히 성도는 대환란 후반기 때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로부터 박해를 받으면서 거짓말하게 되고 신앙을 부인하기 위해 기회가 많이 생길 것입니다. 그럴지라도 순교의 각오로 용감하게 주님의 진리를 따르게 되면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거짓성의 지배를 받지 않게 될 것이고 영광스러운 순교의 면류관을 쓰게 될 것입니다. 결론 맺습니다. 오늘의 아집과 질투와 태만과 거짓성에 대해 살펴보는 가운데 어떠한 행실을 죄악성의 지배를 받는 부끄러운 행실을 살펴보고 또한 네 가지 교훈을 받은 줄 압니다. 그 첫 번째는 원죄의 죄악 성질은 아집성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원죄의 죄악 성질은 질투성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원죄의 죄악 성질은 태만성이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원죄의 죄악 성질은 거짓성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원죄의 죄악 성질은 부끄러운 행실을 지배받는 것임을 알고 작은 행위일지를 철저하게 회개하여 밝은 빛 가운데로 삶을 추구하자 할 때 영적인 진보와 믿음의 성장이 빠르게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고 철저하게 회개하여 천국 백성으로 만들어서 가는 저와 여러분의 성령한 삶을 이루어 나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찬송가 505장을 올리겠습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저 말씀 들으라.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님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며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